안녕하세요. 인터넷 삭제 전문 디지털 장의사 청년 컴퍼니입니다. 인터넷 뉴스 기사로 어려움을 겪고 계신 분들이 많으신데요. 삭제하고 싶지만 생각처럼 삭제가 되지 않는 경우가 많습니다. 왜 삭제가 안 될까요? 오늘은 그 내용을 가지고 이야기해 보려고 해요. 제 이름이 실린 기사가 검색에 계속해서 뜨더라고요. 내용은 오래전에 끝난 일이었지만 포털에 계속 뜨는 바람에 이직 준비가 막막합니다. 실제 저희 청년 컴퍼니에 상담을 요청한 30대 직장인의 사연입니다. 블로그, 카페 글이야 운영자가 지우면 되지만 언론 기사처럼 포털의 글은 시간이 지날수록 더 깊게 검색 기록에 남겨지면 사회의 낙인처럼 박혀버립니다. 그분도 혼자 신고해봤지만 아무 조치를 받을 수 없는 상황에 답답하여 저희 인터넷 장의사 청년 컴퍼니의 문을 두드리게 된 것입니다. 기사 삭제 완료가 된 것은 단 2일이었습니다. 인터넷 기사 삭제는 평균 1일에서 3일 이내에 삭제 완료됩니다. 온라인 흔적은 단순한 정보가 아니라 사람의 평판, 명예, 기회를 좌우하는 요소가 됩니다. 요즘은 개인도 기업도 디지털 흔적 정리가 선택이 아니라 생존 전략이 됐습니다. 삭제가 안 된다고 포기하지 마세요. 기사도 지울 수 있습니다. 디지털 장의사 제대로 된 곳을 만나면 가능합니다.